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받아 주세요. 낙엽이 쌓이는 날 모르는 여자가 아름다워요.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누구라도 그대가 되어 보내주세요. 낙엽이 흩어진 날 외로운 여자가 아름다워요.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모든 것을 헤매인 마음 보내드려요. 낙엽이 사라진 날 헤매인 여자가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저는 좀 안녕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아, 지금 음악이 리차드 플레이드만 가을의 속삭임. 이제 가을에 대한 예의도 지키지 못하는 채 가을이 이제 왔고 또 떠나려고 하고 있죠. 아, 저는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유튜브에 <laughs> 나타났습니다. 제가 팬이 이렇게 몇 개 없어요. 예. 팬 관리가 잘 안 되고 이래가지고 <laughs> 저보고 저를 좋아하는, 마지못해 좋아해주는 분 이상 어떤 분이 유튜브 해라 그래가지고 오늘 노래도 한번 두고 부르고 그렇게 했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사는데 아, 옆에 누가 있는 거예요. 너무 놀랐습니다. 아. 딱 쳐다보는데 바퀴벌레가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지금 바퀴벌레 약을 다 치니까 바퀴벌레가 지금 거의 없습니다. 이 뒤에 기타가 참 많죠? 네, 기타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아시죠? 네, 이 순간에 마침 왼쪽 눈이 좀 간지러워서 조금 간지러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타 소리가 딩동댕댕 댕댕댕댕 댕댕 이게 아니고 기타 소리가 등등이랍니다. 아, 이번에 실패했죠. 제가 아까 가을 노래는 가을 편지, 낭만적인 노래 아니겠습니까? 아주. 그죠? 아주 낭만적인 노래. 가을 편지하고 앵콜이 안 나와가지고 또 파도 노래, 바니걸스, 참 아름다운 그 자매 쌍둥이였는데, 아, 지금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제가 최근에 휴대폰을 분실해서 많은 분의, 많은 분의 <laughs> 전화번호가 날아갔어요. <laughs> 여러분 좀 아시는 분은, 어, 제 전화 지금 이렇게 입력 좀 해주세요. 우리, 우리 구독자분들이 한 백몇 명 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제가 또 배가 많이 아팠어요. 배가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병원에 가서 치료도 받고 씨티 촬영도 했습니다. 아우, 여러분 좀 건강하십니까? 여러분은 아프면은 참 이렇게 아프리카가 아프니까 아프리카라는 이런 말이 있는데, 제가 또 가을의 속삭임 찾고 있는데 안 나오네. 아, 여러분 이 유튜브 만드는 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게 가을의 속삭임. 네, 아까 리차드 클레이더만이네요. 클레이더만. 음악이 참 듣기가 좋아요. 가을의 속삭임. 피아노 음악이 더 낫죠? 아니면은 계속 나오도록 좀 만들어 볼까요? 네, 한 삼 분만 하죠.
우리나라 상황이라면 이게 살릴 수 있는 환자를 뽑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또 선전 또 나오고, 아, 이게 왜 이래. 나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배가 아파가지고 너무 고생, 한 달 더 고생해가지고 지금 얼굴 좀 괜찮죠? 어, 제가 만들면 이렇게 안 만듭니다. 뭐 얼굴이 중요하죠. 외모가. 그죠? 근데 이제 경전에서는 이제 사람은 외모를 본다라고 이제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있는데, 일부러 이제 딱 선글라스 좀 끼고 모자 딱 한번 딱 이렇게 젊은 사람처럼 해가지고. 그렇죠. 외모는 먼저 보내는 무언의 추천장이라 그러잖아요. 자, 자, 어차피 이제 유머 화술이니까 이제 이런 유머가 있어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이러면서 배 아픈 줄 알아요. 아이고 배가 고파요. 이거 반전입니다. 배가 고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밥맛은 없고 나이만 먹는다. 하, 음악하고 안 맞는 참 유머. 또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라 그러죠. 하늘 위에 땅 아래 나만큼 이제 존귀한 존재가 없다. 좀 비기적인 불교 용어인데 천상천하 유아 독종. <laughs> 그죠? 자기밖에 모르는. 최근에 저는 저밖에 모르는 거 이런 거 참 싫어하게 됐어요. 계속 이렇게 도를 닦으니까 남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남도 얼마나 힘들겠는가.
제가 최근에 그 잘 모르는 어떤 여인이 계신데 저를 어떻게 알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보내주신 좋은 내용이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골자만 얘기를 해볼게요. 미국 알래스카에 이제 아내가 성경에 보면 라헬이라는 여인이 이제 베냐민 놓다가 난산돼서 죽었죠. 근데 이분도 이제 아이를 낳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이는 이제 목숨을 건졌는데 이제 남편이 유모에게 이제 맡겼어요. 또 이제 훈련이 잘 된 이제 개를 구해 아이를 돌보게 했는데 개는 너무너무 이제 우리 맹인견도 있죠. 개가 너무 똑똑한 거예요. 안심하고 이제 외출도 하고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어떤 급한 일이 있어서 이제 밖에 가셨다가 집으로 돌아왔는데 아이 이름 부르는데 이 아이가 없는 거예요. 근데 주인의 목소리를 들은 개가 꼬리를 흔들며 밖으로 나오는데 개가 온몸에 피투성이가 돼 있는 겁니다. 아이고, 불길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온 방바닥에 피자국인 거예요. 예, 피자국. 그래서 이 남자가 어떻게 생각했냐면, 야, 내가 없는 사이 이 개가 우리 아들을 이 물어 뜯었구나 하면서 즉시 총을 꺼내서 이렇게 이제 쏴 죽여버린 거예요. 바로 그 순간 아이가 울음소리가, 아이 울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들어가 보니까 침대 구석에 쪼그려 앉은 아이가 울고 있고, 당황한 남자는 밖으로 나와 죽은 개를 살펴보니까 개의 다리에 맹수에게 물린 이빨 자국이 선명했고, 곧이어 남자는 뒤뜰에서 개한테 물려 죽은 늑대의 시체를 발견했다. 이 개는 이 아들을 살리려고 늑대가 나타나서 늑대하고 목숨 걸고 싸우다가 늑대를 죽이고 피투성이가 돼 있는데 주인은 그것도 모르고 총을 쏴 오 맙소사. 얼마나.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여 욕을 당하지 말라. 알지 못하고 얘기하지 마라. 사람은 제가 저번에 이야기했지만 우리 마음속에 두 마리 개가 있습니다. 그 개는 편견과 선입견인데 다른 개, 한 개가 있는데 바깥에 있는 개가 들어가서 두 개를 내쫓는답니다. 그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이런 표현이 있죠.
자, 여러분, 우리가 확실히 알고 얘기해야 되겠죠. 말 조심해야 됩니다. 저도 아 진짜 말 조심 많이 합니다. 그래서 프레임이란 창틀이란 뜻인데 생각이나 틀, 프레임, 보통 프레임, 뭐 패러다임, 패러다임하고 좀 비슷한가? 예, 그렇죠. 고정관념과 선입견, 편견을 다 갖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회에 고정관념 좀 없애야 되겠습니다. 자, 재밌는 이야기 하나 더 합니다. 우리 엄마는 항상 좋은 말만 해요. 항상 어릴 때 좋은 말만 해요라고 들었어요. 어, 그래? 이러니까 이제 뭐라고 하냐. 좋은 말 할 때 해라. 좋은 말 할 때 해라. 그래서 계속 좋은 말만 들었다. 우리 탁구장 관장이 백 번 이야기하면 한 번 웃기는 이야기 하는데 그분이 이제 말씀하신 유머 재밌어요. 좀 재밌죠? 여러분, 할아버지 지팡이 들고 이렇게 가실 때 도와주는 게 할아, 할아버지 지팡이를 들어주는 겁니다. 아하하하하! 웃기는 이야기죠. 자, 어떤 사람이 이혼을 하고 싶은데 혼자 살고 있어서 독고 <laughs> 중년이라서 이혼을 못한다. 이것 좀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 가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좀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제가 최근에 이렇게 좋은 걸 많이 먹고 있어요. 또 좋은 또 식품을 또 하나, 어, 기적적인 식품을 하나 또 그걸 먹고 몸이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제가 이제 조금 최근에 몇 달 동안 못 올렸는데 이제 좀 연속으로 한 서너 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건강하셔야 됩니다. 제 마음속에 있는 당신의 고통이 항상 당신을 생각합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